멀린 캐로더스라는 종군 목사님이 있습니다. 이 목사님은 젊을 때 아주 불량배로 살았어요. 불량배짓도 하고 깡패도 하고 뭐 군대 갔다가 또 탈영도 하고 또 갔는데 또 탈영하고 감옥에도 가고 도박도 하고 우여곡절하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돈을 많이 벌었어요. 도박을 해서 돈을 많이 벌었는데 하루는 시골의 할아버지 집을 방문했는데 마침 그날이 주일 오후였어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교회 가려고 딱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멀린, 우리와 교회 가지 않겠니? 멀린 안 가려고. 아니요, 친구 만나려고 했어요. 오늘 친구가 오려고 했어요. 그리고 친구한테 자기 데리러 오라고 다 전화를 돌리는데 그날 따라 친구가 너무 다들 바빠서 한 명도 데리러 오는 친구가 없어요. 하나님이 딱 찍어 놓은 거예요. 이리저리 핑계를 대다가 교회를 간 거예요. 갔더니 조그마한 헛칸에 몇 사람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데 첫 인상을 이렇게 말합니다. 한심한 사람들. 세상이 얼마나 넓고 세상에 얼마나 신기한 것들이 많고 세상에 얼마나 즐길 것들이 많고 많은 행복이 있는데 이런 헛칸에서 예배 드린다고 불쌍한 것들. 그렇게 예배를 드리는 중에 예배 중에 주님을 만나버린 거예요. 멀리나 내가 오늘 너를 부른다. 그래서 주님께 자기 인생을 헌신하고 점점 교회 가는 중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라는 걸 확신하게 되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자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님이란 걸 확신하게 되면서 이제부터 주의 종이 되어야겠다 결심을 했어요. 놀라운 일을 한 겁니다. 자기 집에 큰 백에 담겨있던 그 달러와 수표를, 이것은 나의 죄의 흔적이니 이 죄의 흔적을 내가 단호히 끊고 주님을 따르리라. 그리고는요, 그걸 가지고 1950년대니까 그걸 가지고 변소에 갔어요. 변소에다가 돈 뭉치를 하나씩 하나씩 버리는 거예요. 엄청나게 많은 돈 변기 속에 다 버렸어요. 그리고 텅텅 빈 가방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 후로 주의 종이 되어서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귀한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이분이 나중에 그때 자기가 변기 속에 돈을 버릴 때 심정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돈 뭉치가 변기 속에 던져질 때마다 내 가슴 속에 기쁨이 해일처럼 넘쳐났다. 여러분 이거 이해할 수 있으세요? 여러분 앉아서 들으면서 아까운 거 그걸 좋은 일 하면 되지. 가룟 유다처럼 그걸로 가난한 사람 도우면 되지. 그런 생각하셨어요. 나라면 그거 가지고 따르겠다. 예수를 주님으로 섬기기 위해 과거의 죄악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것이 아무리 가치 있고 아름답고 세상이 전부 부러워하는 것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은 죄악의 흔적이에요. 나의 주님 되신 예수께서 no라고 하시는 것이라면 순종하여 기꺼이 포기하고 끊어버릴 때 오는 행복, 마치 기쁨이 해일처럼 나에게 밀려왔다. 이것은 천국의 기쁨입니다. 이것이 예수를 주님으로 섬기는 종의 행복입니다.